안녕하십니까, 관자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광군제 때 빔 프로젝터를 싸게 살 수 있는 정보를 말씀을 드렸었고요. 어떻게 구매하셨습니까? 저는 프로젝터는 아니지만 이번에 광군제 때 이것저것 많이 좀 샀습니다. 아, 나중에 언제 한번 기회가 되면은 소개시켜 드릴 날이 올 것 같습니다. 아마 조만간 올 것 같습니다. 아, 어쨌든요. 자, 여러분들께 한 가지 여쭙고 싶은 게 있어요. 혹시 여러분들 그 음악 앱 뭐 쓰세요? 음악 앱 하면은 뭐 대표적으로 뭐 멜론, 바이브, FLO, 지니 이런 게 있죠. 거기에 뭐 추가적으로 유튜브 뮤직이나 스포티파이, 뭐 아니면 카카오 뮤직이나 벅스 뭐 이런 것들이 대표적입니다. 그 중에서 저는 플로우를 씁니다. 플로우를 쓰는 이유는 사실은 별거 없고요. 제가 에스케이텔레콤 이동전화를 쓰고 있는데 요금제가 플로우가 공짜인 요금제를 쓰고 있습니다. 굳이 플로우에서 공짜인데 따로 뭐 멜론이니 뭐 지니니 스포티파이니 뭐 가입할 필요 있겠습니까? 그래서 플로우를 쓰고 있는데 어느 날, 그때가 아마 한 유월 달쯤이었나 싶었던 것 같은데 플로우에서 팝업이 하나 뜨는 거예요. FLO creator 대모집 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크리에이터 뭐지? 플로우에서 크리에이터 하면은 뭔가 유튜브에서 이 크리에이터랑 비슷한 건가? 그러면은 플로우는 영상이 나오는 플랫폼은 아니니까 아, 이거 팟캐스트 같은 거로구나 라고 어렴풋하게 좀 알 수가 있었죠. 그런데 기존의 팟캐스트는 뭐가 문제였었죠? 음악을 틀 수가 없어요. 그쵸. 저작권 문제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주야장창 썰만 풀어야 되는 부담스러운 플랫폼이 될 수밖에 없는데 플로가 자랑을 하는 거죠. 우리는 저작권 문제 없이 곡도 들려줄 수 있어요 라고 광고를 하는 겁니다. 어? 어, 괜찮다. 사실은 제가 좀 구미가 당겼던 것이 예전에, 아주 아주 예전에 뭐 한 십 년도 넘었던 것 같은데 제가 음악 방송을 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언젠가 한번 좋은 날이 오면은 또 음악 방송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기는 했었는데 워낙에 우리나라의 이 인터넷에서의 음악 저작권 문제가 첨예하다 보니까 아, 이거 안 되겠구나, 이번 생은 힘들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오, 플로우에서 이 문제를 해결을 했다라는 거예요. 어, 그러면 얘기가 달라지죠. 어, 뭔가 제 가슴속 저 깊은 구석에 자리 잡고 있던 이 음악 디제이에 관한 추억이나 열정이 꼼지락꼼지락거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어, 무슨 내용인가 하고 좀 제대로 봤어요. 어, 그랬더니 총 상금이 일억? 일억이라니. 일억이라니? 물론 한 사람한테 몰빵하는 건 아니고 다 이렇게 상을 나눠주다 보니까 총액이 일억이라는 얘기가 되겠지만, 그리고 참여만 해도 십만 원 상당의 welcome kit를 준다고 하는데, 어, 일단 뭐 십만 원 하니까 눈이 번쩍 뜨였죠. 어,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이 참여라는 것이 에피소드 세 개를 만드는데 총 길이는 오 분 이상이어야 하고 그 방송에 대한 팔로워가 열 명 이상이어야 된다라는 뭐 이런 조건들이 좀 소소한 게 있었어요. 그리고 early bird 기간에는 카카오 포인트 십만 원을 준다고? 와, 그럼 뭐야? 이 조건만 잘 맞춰서 하면은 일단 기본으로 이십만 원은 먹고 들어가는 거네. 거기다가 운만 좋으면은 상금까지도 받는 거네. 오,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 칠월 삼십일부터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컨텐츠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잡스런 리뷰에서 광고도 했었죠. 네, 요렇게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커뮤니티에다가 공지를 남겼습니다. 아, One Song for Today 라고 하는 오디오 팟캐스트를 FLO에서 시작을 하게 되었다. 그리고 그 FLO에서 저의 닉네임은 브릿지라고 하는 닉네임을 쓰고 있다. 그리고 잡스런 리뷰에서는 되게 꼼꼼하고 정확한 전자기기 리뷰를 하고 있지만 FLO에서는 또 어, 음악과 함께 또 감성적인 내용으로 또 찾아뵙겠다. 뭐, 뭐 이런 내용들을 공지를 남겨드렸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게 도착을 했습니다. 오, 왔구나. 그래서 오늘은 FLO Creator Welcome Kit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게 온 지가 좀 됐는데요. <laughs> 다른 컨텐츠들을 순서에 따라서 막 하다 보니까는 본의 아니게 좀 밀렸습니다. 이건 진작에 왔어요. 팔월 이십사일에 왔거든요. 아이구야. 자, 그럼 한번 unboxing을 해볼까요? 검정 박스인데요. 이렇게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뭐 포장 나쁘지 않습니다. 시작하는 크리에이터를 위한 필수템 모음이라고 돼 있네요. 도대체 뭐가 들어있을까요? 두근두근합니다. 자, 요거를 딱 열어보면, 오, 안에 트레이싱지에다가 인쇄를 한 간지가 나오는데 여기 너의 뭐뭐뭐를 들려줘 라고 나와 있군요. 이게 FLO 크리에이터의 캐치프레이즈였죠. 그래서 뭐 너의 인생을 들려줘, 너의 음악을 들려줘, 너의 영화를 들려줘, 모든 가능성들을 이 공백에다가 넣어서 오디오 콘텐츠를 만들어 봐라 라고 꼬시고 있는 거죠. <laughs> 자, 이걸 다 올리면, 아, 뒤집어 보느라고 이 내용물이 좀 섞이지 않았나 모르겠네요. 어, 이런 게 들어있는 거예요. 어, 일단 어, 이런 오디오 이렇게 쉽게 시작해 뭐, 뭐 이런 게 보이고요. 패키지의 구성품 소개, 그리고 사용법 뭐 이런 것들이 간단하게 나와 있고요. 일종의 간단한 안내서가 되겠죠. 이건 뭐야? 띠용 빠밤 두둔. 아, 스티커입니다. 요즘 엠지 세대들은 이런 거 좋아하나 보죠? 아, 저는 아닙니다. 이건 뭐 딸내미나 줘야겠네요. 그리고 가운데 초록색 상자가 보이는데 이거 뭐야? 목에 좋은 배도라지즙이 들어있습니다. 아, 뭐 그렇죠. 오디오 크리에이터니까 목소리가 좋아야 되겠죠. 그리고 배나 도라지가 목에 좋다고들 알려져 있죠. 오, 그런데 진짜 배 도라지즙을 주리라고는 상상도 못했네요. 와, 효소 담은 배도라지라는 제품이 들어있습니다. 열 봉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스티커가 하나 더 있네요. 요건 아마 키보드의 키캡에다 붙일 수 있는 그런 스티커 같아요. 역시 제 취향은 아니라서 패스입니다. 그리고 스펀지를 하나 걷어내 보면 어, 여기 뭐 잡스러운 게 막 들어있어요. 어, 이거 뭐야? 유에스비-C 타입 헤드셋 잭 어댑터래요. 이게 뭔고 하니 요즘은 휴대폰에 삼 점 오 파이 헤드폰 잭 없죠. 그냥 다 블루투스 이어폰을 쓰는 것이 유행이 되다 보니까 삼 점 오 파이 유선 이어폰을 꽂아 쓰는 구멍이 없어졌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충전 구멍인 유에스비-C 포트에다가 요 어댑터를 달고 요 끝에 있는 구멍에다가 유선 이어폰을 꽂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어, 그래? 근데 요즘 누가 이어폰을 쓰냐, 에이.
그죠? 이어폰 쓸 일이 없겠죠? 하지만 어딘가 쓸모는 있을 겁니다. 일단 한번 킵해 보자고요. 저는 뭐 갤럭시를 쓰니까 이거 유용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고, 밑에 하나 뭐 더 들어있어. 이 뭐지? 보니까 어라? Lightning to headphone jack 이라고 돼 있어요. 아니 도대체 라이트닝 단자는 왜 넣어준 거야? 저야 물론 안드로이드 폰을 쓰지만 또 많은 분들이 또 애플 폰을 쓰잖아요. 그런데 이 크리에이터 welcome kit를 보낼 때 일일이 전화를 해서 혹시 전화기는 안드로이드 계열을 쓰시나요? 애플 계열을 쓰시나요? 라고 물어보는 거 귀찮잖아요. 그래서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준비했어. 뭐, 뭐 이런 게 된 겁니다. 그래서 안드로이드 폰을 쓰시는 분도 애플 폰을 쓰시는 분들도 모두 유선 이어폰을 쓸 수 있게끔 이렇게 어댑터를 두 개를 따로따로 준비를 해줬네요. 음, 뭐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이게 메인인 겁니다. 이게 바로 마이크지요. 콘덴서 마이크입니다. 밑둥을 보니까 유에스비 B 타입의 케이블이 필요하겠군요. 그리고 하나 더, 요게 마지막입니다. 바로 애플의 이어팟이 들어있습니다. 유선 이어폰 연결 어댑터만 주면 놀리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애플의 이어팟을 넣어준 겁니다. 즉 플로에서는 네가 갖고 있는 폰이 안드로이드 폰이든 애플 폰이든 간에 요 삼 점 오 파이 젠더를 꽂아서 거기에 이어팟을 꽂은 뒤에 사용을 해라 라는 얘기인 건데요. 아니 뭐 요즘 누가 유선 이어폰을 듣는다고 이렇게 유선 이어폰을 넣어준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사실은 아닙니다. 이 이어팟을 넣어준 이유는 이 이어팟의 마이크가 그렇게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크리에이터 분들 중에 따로 뭐 마이크 장비나 이런 것이 없어서 뭘로 녹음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 이어팟 안에 이제 내장이 된 마이크를 통해서 녹음을 하면 아주 깔끔하게 녹음을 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방송 기자재를 선물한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좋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궁금하지 않습니까?
아니, 이건 근데 십만 원짜리 맞아? <laughs> 분명히 아까 전에 십만 원 상당의 웰컴 키트를 준다고 했잖아요. 그럼 궁금하죠. 도대체 이거 진짜 십만 원짜리 선물이 맞나? 그럼 또 검증을 해봐야죠. 일단 예, 배도라지즙부터 봅시다. 아, 여기저기 찾아봤습니다. 이게 뭔 제품인가 봤더니 닥터루트 거래요. 닥터루트의 효소 담은 배도라지즙 칠십 밀리리터짜리인데요. 이게 삼십 호에 이만 천구백 원이 요즘 파는 정가래요. 여기 굵게 써있는 건 할인가니까 보통 이게 정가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이만 천구백 원이 정가인데 삼십 호니까 포장값 구백 원 띄고 삼십 호인데 이만 천 원이면 열 포가 들었으면 얼마일까요? 네, 칠천 원이죠. 자, 다음에 마이크는 도대체 그럼 뭔가? 아, 마이크는요, 찾아보니까 액토에서 만든 에어캐스트 스탠드 마이크 엠아이씨 이십오라는 모델입니다. 요게 할인을 해서 요즘 이만 구천구백 원 정도에 파는 모양인데 원래 정가는 사만 이천구백 원이다 라는 것이죠.
근데 어 이거 여기는 까만색인데 근데 아까 전에 마이크는 좀 푸른빛 나는 보라색 아니었어?
아, 그쵸. 이게 나름 레어템이에요. 어, 이게 커스터마이징을 한 겁니다. 플로우의 컬러를 그대로 마이크에다가 칠한 거예요. 원래 시판되는 마이크들은 다 검정색입니다. 어, 그러니까 나름 이렇게 플로우의 요 색깔을 입힌 마이크는 레어템이 되는 거죠. <laughs> 자, 그러면 사만 이천구백 원이 됐습니다. 자, 다음에 이어팟인데요. 아, 이어팟은 어, 애플 홈페이지에서 이만 오천 원에 팔고 있군요. 아, 이어팟이 이렇게 비쌌군요. 몰랐네요. 다음에 애플폰용 Lightning to 삼 점 오 파이 헤드폰 잭 어댑터는 세상에나 이걸 만 이천 원에 팔고 있었어요. 와, 깜짝 놀랐습니다. 야, 이게 만 이천 원이나 해? 사실 전통적으로 보면 애플이 액세서리 가지고 장사를 많이 하죠. 뭐 어쨌든 좋습니다. 손가락 반 개만큼도 안 되는 길이의 요 젠더가 만 이천 원씩이나 했습니다. 아, 그런데 애플이 만 이천 원을 받는데 그럼 뭐 삼성이라고 못 받겠습니까? 예, 삼성도 만 삼천 원을 받고 팔고 있군요. 그리고는 이제 여기 이제 포장값이 있겠죠. 뭐 한 백 원이라고 칩시다. <laughs> 백 원은 더 나가겠지. 이런 것들을 다 합치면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와, 어메이징하게도 딱 십만 원입니다. 놀랍지 않으세요? 결국 플로우는 자신의 약속을 지킨 거죠.
방송을 만들어서 크리에이터가 되면 십만 원 상당의 웰컴 키트를 드린다.
라고 약속을 했었는데 약속을 지켰습니다. 오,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얼리 버드 기간에 방송을 올리면은 카카오페이 십만 원을 준다고 봤던 것 같은데 그건 받았어? 예, 받았죠. 이렇게 팔월 이십이일 날 카카오페이 십만 원이 적립이 됐더라고요. 아, 아주 뿌듯합니다.
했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기회를 맞아서 제가 오디오 크리에이터가 됐는데 이 기회를 그냥 또 썩혀버리면 되겠습니까? 아, 나는 원래 이십만 원 버는 게 목적이었어. 뭐 이런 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음악으로 같이 대화를 나눠보고 싶은 마음에 그 뒤로 틈날 때마다 하나 둘씩 이렇게 에피소드를 올렸더니 어머나 세상에 벌써 이렇게 많은 에피소드들이 쌓여있네요. 혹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플로를 쓰시는 분들이 계시면 검색에서 One Song for Today를 한번 검색을 해 보시면 거기서도 제 목소리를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거기서는 좀 더 다양한 주제로 또 많은 얘기를 또 주저주절 하고 있으니까 이 잡스런 리뷰에서 또 펼치지 못했던 또 다른 저의 모습을 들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어, 근데 뭐 딴 건 모르겠고 일단 그 들어있는 마이크, 액토 마이크 성능은 어때? 괜찮아? 쓸만해? 아니면 또 뭐 삼 점 오 파이 젠더를 이용을 해서 이어팟으로 뭔가 녹음을 하는 것은 음질은 괜찮아? 궁금하시죠? 네, 저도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액토 마이크와 또 이어팟과 또 제가 지금 디폴트로 사용을 하고 있었던 블루사의 예티 X와의 음질 비교 이런 거 한번 테스트를 좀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그래서 그 얘기는 다음 시간에 해드릴게요. <laughs> 어, 가볍게 들어주시면 좋겠고요. 아, 요거는 아마 유튜버들이나 아니면 이런 팟캐스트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은, 예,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도 내용 괜찮았다, 재밌는데, 어, 요런 식으로 또 이벤트를 이용을 했단 말이지, 나름 흥미로웠다 라는 생각이 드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구냐 너?
관자.